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장경태 의원님 질문해 주세요. 네? 질문 시간이 10분이니까 그 안에 하세요.
지금 방금 국회가 이종호 씨의 사건 관련성을 인정해서 증인으로 불렸는데 최태경 증인이 사전에 모의하고 임의로 사건 관련성을 판단해서 나오지 않아도 된다라고 했다는 것은 명백한 국회 증감법 위반임을 말씀드립니다. 김기현 변호사 참고인 앞으로 증언석으로 나와주시고요. 송호증 증인, 임성근 사단장 언제부터 알았습니까?
2008년경 청와대 근무할 때 알았습니다.
네. 최태경 증인은 언제 알았습니까?
한 2년 전쯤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종호 대표는 언제 알았습니까?
작년 3월 29일 날 처음 뵀습니다.
이종호 씨랑 처음 뵙고요.
그렇습니다.
이 사진 잘 아시죠?
네.
제가 피켓에서도 한번 들었는데요. 네. 누구죠, 이게? 본인이시죠?
그렇습니다.
임성근 사단장이시죠?
그렇습니다.
최태경 증인이죠? 언제 사진입니까, 이거?
22년도 사진입니다.
22년도 사진이시고요.
예.
자, 이거 본인 맞으시죠?
그렇습니다.
이종호 대표 맞으시죠?
네.
그러면 언제 사진입니까?
작년도 4월 20일 날 정확히 덕산대에서 골프 치고 그렇습니다.
4월 20일이죠? 네. 이 사진들 최태경 증인이 저희 의원실로 제보 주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관영 씨와 최태경 씨 그리고 저희 보좌관 두 분 해서 5명이 6월 27일 날 저희 의원실에서 관련 내용 제보하신 거 맞죠?
맞습니다.
예, 5명 다 같이 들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지금 여기 이관영 씨 같이 이제 뭐 문자로도 고발하시고 김경욱 씨도 같이 고발하시고 막 하셨던데 그때 이렇게 나옵니다. 골프장 사진은 최태경 대표가 제보했다는 게 너무 자명해지니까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 있으십니까? 이관영 대표, 이관영 씨한테? 골프장 사진을 대신 이걸로 써줬으면 한답니다.
아, 예.
본인이. 예, 그렇게 말씀하신 적 있죠?
맞습니다.
이관영 씨한테. 그리고 이관영 씨가 저희한테 그렇게 합니다. 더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권성동 의원 주장대로 제가 사전 모의를 했다면 27일에 최태경 증인 보고 28일에 김기현 참고인을 보는데 사전 모의를 그러면 했다면 제가 최태경 증인과 한 거 아닙니까? 제보 조작을 했다면 이종호 측과 제가 제보 조작한 겁니까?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아요. 권성동 의원님이 하신 말씀이. 그런 말씀 하나 드리겠고요. 녹취 하나 드시죠. 첫 번째 녹취. 소리 안 나옵니까?
예. 이때
사람이에요. 네, 이 사람이 해병대 출신인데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하고 연관 있는 사람이에요. 네, 이종호. 아까 전에 모 의원님이 질의를 하시더라고. 이종호라는 사람 아냐고 임성근 사단장 못돼 모른다고 딱 잡아떼었는데 제가 그 사람에 대해 작년부터 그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이관영 씨가 최태경 씨한테 들었답니다. 이 주가 조작 이 사건하고 연관이 있는데 이종호 씨에 대해서 임성근 사단장이 모른다고 딱 잡아뗐는데 이미 이관영 씨는 최태경 씨로부터 임성근 사단장 이종호 대표를 이미 작년부터 알았다라고 증언한 녹취입니다. 2월 21일이에요. 저희 의원실 오기도 전입니다. 근데 왜 임성근 사단장 자꾸 모른다고, 이종호 대표 모르신다고요?
전혀 모릅니다.
<laughs> 아무튼 이 녹취도 나중에 다 확인하실 거고요. 자, 우리 최태경 증인, 김기현을 제외한 저희 골프 모임 단톡방 4인, 골프 모임 단톡방에는 이종호, 송호종, 최태경, 김기현, 최동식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국민의힘 측 누구와도 접촉한 사실이 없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정쟁으로 몰고 가지 마십시오라고 하셨죠?
맞습니다.
예. 두 번째 녹취 트시죠.
뭐죠? 그 권성동 의원이 전화 온 날, 그날 저녁 때 김기현이한테 밤 9시 넘어서 전화가 오더라니까 저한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떠보려고 한 거지 이제.
그렇죠. 저한테도 근데 전화 왔는데 저번 주에 제가 전화 안 받았거든요, 그냥.
예.
제가 전화 안 받았던 거는 김기현 변호사 전화입니다. 저랑 따로 단둘이 통한 적 없잖아요. 김기현 변호사 한 번도.
네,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안 받으셨죠.
예. 근데 오히려 최태경 증인이 권성동 의원과 통화를 했어요. 7월 4일부터, 7월 4일부터 통화하셨죠. 권성동 의원과 언제 통화하셨나요?
통화한 적 없습니다.
아, 네, 이렇게 했잖아요. 권성동 의원이 전화 오늘 그날 저녁 때 저랑 통화 중에 더 깔까요? 녹취? 본인이 권성동 의원하고 통화했다고 하셨잖아요.
장경태 예. 권성동 위원이 전화 온 날이라고 했나요?
지금 녹취 본인 목소리예요. 예, 그러니까요.
그 앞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녹취를 들려주십시오.
내용도 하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통화하셨냐고 안 하셨냐고, 권성동.
전화 통화한 적 없습니다.
일단 나중에 위증으로 다 처벌하겠고요.
위증으로 해주십시오.
예, 세 번째 녹취 틀어주세요.
무고로 제가 할 테니까.
무거 하나. 본인이 말씀을, 예, 들어보시죠. 소리 좀 이거 틀어주세요. 친한 건 맞잖아요, 두 분은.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 그리고 이종호 씨가 이제 김건희 여사와 친한 건 뭐 사실이고.
그건 뭐 맞는 얘기고.
아니 본인이 송호종 씨, 이종호 씨가 친하다고 본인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한테.
네.
그래서 저는 그걸 신뢰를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멋진 해병 단톡방 5명에 심지어 쌍용 훈련까지 다 초대된 분들인데, 근데 왜 송호종 증인은 작년에 처음 보고 이종호 대표 몰랐던 겁니까?
작년은 3월 29일 날 처음 봤습니다.
3월부터 그럼 그때부터 이제 친해져서 7월 말에 8월 초에 구명로비 할 때도 역할을 하신 거고요.
그렇습니다. 구명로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녹취 틀어주세요.
녹취
위원님 제가 도와드리는 건 저 알지 않습니까?
음.
저 위원님 좋아하는 거.
네네, 당연히요. 예.
그러니까 제일 먼저 진짜 이거 전국을 흔들 수 있는 카드를 드린 거야 내가 진짜.
<laughs>
그리고 이 파일은 지금 이관영이밖에 몰라요.
전국을 흔들 수 있는 카드라고 저한테 제보를 합니다. 송호정 증인. 전국을 흔드는 게 그러면 구명로비 아니고 아무도 얘기 안 했는데 그냥 혼자서 임성근 사단장 혼자 살아나고 혼자 정책연수 갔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 부분.
본인하고 다 지금 저는 따로 들을 때는 최태경 대표가 송호정 증인과 이종호 씨 대표와 해서 구명로비 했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녹취 틀겠습니다.
이거 관련해서 그냥 뭐 되게 정권의 실세가 있다 그러면서 김건희 여사가 오빠라 부르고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6월 27일 저희 의원실에서 5명이 앉아서 최태경 대표가 증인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김건희 여사가 이종호 씨한테 오빠라 부르더라. 그 얘기 안 했습니까? 했습니까?
한 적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오케이, 이거 위증 걸리겠네요. 마지막 통화 해주시. 아, 잠깐만요. 임성근 사단장 작년 연말에 이종호 대표와 송호정 씨 만난 적 없습니까?
만난 적 없습니다.
예, 없다고 하셨습니다. 예, 마지막 여섯 번째 녹취 틀어주세요.
또 술 먹었다는 얘기 물어보던데 아, 보니까 그게 사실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떠봤어요.
음, 음.
그랬더니 아, 맞아. 내가 볼 땐 맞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최태경 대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 처음 본인이 이종호한테 들었다고 기억하는 게 대방동에서 임성근과 이종호가 같이 술을 먹었다는 건데, 그쵸?
네.
지금 보니까 그 맞아 맞다고 했고,
작년 연말에 내가 자기가 알기로는 작년 연말에 이 사람 그 임성근 사단장 보직 해임돼서 대방에 있을 때 내가 대방이 뭔데 대방에 있어?
음,
그러니까 대방에 사택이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불러서 위로해줬다고.
음.
사단장 사택 어디 있습니까?
신길동에 있습니다.
그렇죠. 대방동 쪽에 있잖아요. 임성근 사단장 작년 연말에 보직 해임되고 대방동 신길동 쪽에 있었던 거 맞죠?
대방동은 아닙니다.
그쪽에 있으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아파트는 신길동에 있고
그러면은 이관영 씨 아세요? 임성근 사단장은?
그때 7월 그러니까
모르시죠? 아니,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모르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디서 들었겠습니까? 사단장이 관사에 있는지 대방동에 있는지 신길동에 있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디서 듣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 녹취는, 이관영 씨 녹취는 저희 의원실 직원하고 한 녹취가, 들으세요.
그러면은 저것을 더 확인을 하셔서 증거를 가져오시고 얘기를 하셔야죠.
들으세요. 이 녹취는 김건희가 오빠라고 부른다.
지금 저는 제가 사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
이종호와 송호정,
하지도 않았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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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임성근이 작년 연말 대방에서 만났다는 걸 저희 의원실이 아니고, 네.
잠깐만요. 중지. 임성근 증인.
네.
의원 지금 발언 방해하는 겁니까? 들으세요. 안 물은 말을 왜 자꾸 마이크가 씹히도록 계속 잡음을 넣어요?
지금 사실이 아닌 사항을 말씀하셔서 예.
그러니까 끝나고 질문 시간이 다 끝났어도 발언할 게 있으면 위원장한테 손 들고 하면 제가 발언 기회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잘 알겠습니다.
아니 지금 단골로 증인 출석하시는 분이 아직도 그거 몰라요? 왜 자꾸 의원이 질의하는데 소리가 겹치도록 자꾸 왜 방해하는 거예요?
너무 사실이 아닌 내용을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했던 겁니다.
끝나고 얘기하라고 했잖아요. 끝나고 지금 한두 번 나온 게 아니잖아요. 지금 증인석에. 조용히 계세요. 질의할 때.
네, 끝나고 꼭 기회를 주십시오.
장경태 의원 질의 계속하세요.
예, 김건희가 이종호를 오빠라 부른다 하는 얘기와 이 송호종, 임성근, 이종호가 세 명이 대방에서 작년 연말에 만나서 격려 차원에서 이 술을 같이 먹었다. 이거 다 저희 의원실로 제보 들어온 게 아니고요. 다른 분한테 제보를 한 거예요, 이건. 송호종 증인, 작년 연말에 임성근 사단장 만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이종호 대표는 만났습니까? 작년 연말에 없으시고요.
없습니다.
작년 연말에 만나서 술 마신 적 없다고요? 근데 여기에도 이관영 씨가 아니 최태경 증인한테 물어봤는데 최태경 증인도 그랬다는 거예요.
없습니다.
아 맞아. 내가 볼 땐 맞아. 아니 단톡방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만났다고 생각하고 작년 연말에 아니 저희 27일 와가지고 저희한테 그렇게 제보했어요. 작년 연말에 임성근 사단장 이종호 대표 만나가지고 대방동에서 술 마셨다고. 근데 갑자기 입장이 다 바뀌잖아요. 그러면 원래 애초에 했던 진술이 맞지 다 이미 이 권성동 의원하고 7월 4일부터 다 조작하고 다 이미 제보 사전 모의해가지고 진술 바뀌고 서로 짜고 치는 모습하고 두 분 통하는 걸 어떻게 믿습니까? 이미 다 언론에 나서 제보가 다 사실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는데 명백한 위증이죠. 정말 부끄러운 자식. 그리고 공수처장님, 윤장원 씨도 같이 꼭 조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마 이 여러 주가 조작 연루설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제보 받았고요. 김기현 변호사님, 이 녹취 내용 다 들은 얘기 일치하시죠? 김기현 변호사.
이제야 좀 실마리가 풀리는 느낌입니다. 의원님께서 방금 제시하신 거는 제가 모르던 내용이고 오늘 처음 봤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저도 알고 싶었던 내용이고요. 몇 가지만 좀 허락하신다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짧게 하세요.
예, 송호종, 김규현, 최동식 이렇게 세 명은 오랫동안 알았던 사이입니다. 그리고 이종호, 최태경, 윤장원 이렇게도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사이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쌍용 훈련 때 만났던 것이고요. 그리고 처음 쌍용 훈련 갈 때 이종호 대표의 카니발 안에서 운전기사까지 6명 타고 가면서 삼부 토건 얘기를 이종호 대표가 굉장히 여러 번 했고요. 또 송호종 선배는 그걸로 인해서 뭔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처럼 뭔가 부탁을 하기도 했고요. 그거 제가 다 들었습니다. 다음에 술 먹으면서도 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왜 그런 얘기조차도 들은 바가 없다고 하시는지 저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물론 저도 삼부토건 체크 얘기가 나왔을 때 그게 주가 조작인지까지는 몰랐습니다. 사업 얘기는 근데 많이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제가 제 상식으로는 그러면 그때 3부 체크가 3부 토건 얘기는 맞다. 다만 우린 사업 얘기를 했고 다른 얘기를 했지 다만 주가 조작은 아니었다. 이렇게 말을 해야 상식에 맞는 겁니다. 근데 3부 토건 얘기 자체가 없었다고 하시면 더 의심스럽지 않습니까 이게. 네?
네.
네, 답변 위원장님 간단하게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유상범 간사님 임성근 대변인 아니잖아요. 알아서 지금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애간장이 녹습니까? 임성근 사단장이 불이익 당할까 봐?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끝나고 발언할 게 얘기했으면 손 들고 하면 내가 주겠다고. 근데 그 새를 못 참고 임성근 증인 빨리 지금 발언 기회 주라고. 그렇게 안 해도 줍니다. 그렇게 애간장 녹을 필요 없고요. 지금 장경태 의원 질의한 내용을 보니 최태경 증인의 실체는 뭡니까 도대체? 압박하는 게 아니에요. 위원장한테 압박합니까 주진우 의원? 제 얘기는 아니 한때는 장경태 의원한테 가가지고 뭐 전국 흔들 카드를 준다고 해서 제공하다가 그러다 지금은 또 권성동 의원하고 또 뭐 하고 있습니까? 뭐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위원장님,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임성근 증인 짧게 답변하세요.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저는 증인 선서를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그동안에도 수차례 제가 이종호 씨를 모르고 또 지난 연말에 이종호 씨하고 송호종 씨하고 저하고 자리가 있었다고 하는데 전혀 사실이 아님을 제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증언을 하고요. 그것을 몇 번이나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한 그러면 증거를 가지고 와서 저한테 그것을 만났냐고 해야 될 텐데 그렇지 않고 계속 만났다는 걸 전제하에 저한테 말씀을 하시니까 좀 타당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최태경 증인도 짧게 1분 이내에 말씀하십시오.
증거라 하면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박은정 의원님께.
둘이 토론하지 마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최태경 증인, 예, 짧게 답변하세요.
예. 제가 장경태 의원한테 이야기한 건 맞습니다. 그때는 이종호, 송호종에 대해서 상당히 의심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솔직히 언론에서 그렇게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장경태 의원실에 얘기했던 거는 그게 아니라는 증거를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카드라고 했던 건 뭐였냐면 그 당시 이종호 선배의 얼굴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걸 드렸고 그걸 청문회 때 쓰십시오라고 했던 겁니다. 그게 카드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대방동이라고 한 거는 그 당시 제가 알기로는 사단장을 그만두시고 서울로 올라오셨기 때문에 아마 그때까지만 해도 이종호, 송호종에 대한 관계를 의심할 때였기 때문에 아마 그때 술 먹을 수도 있어 라는 의미였던 겁니다. 그거를 그 당시 얘기는 당연히 할 수 있고 그 후에 제가 장경태 위원과 통화할 때는 내용이 틀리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어떻겠습니다. 계속 얘기를 합니다. 제가.
자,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이게 이렇게 녹취로 국회 국감장에서 증거자료로 제출될 줄 뭐 알았을지 몰랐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한국인의 보통 어투 말투라는 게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 없이 말하는 것이 비교적 더 진실에 가깝다. 그런데 그 이후로 이렇게 저렇게 전화통화하면서 본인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말을 하다 보면 그 말에 보통 전문 용어로 마사지한다 그러거든요. 그거는 그런 거 보고 오염됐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태경 증인이 지금 답변을 하셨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처음에 말씀하신 것이 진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잠시 감사를 중지하였다가 8시 30분에 감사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포합니다.